자, 내비 형님이다. 이제, 이제 마무리 돼가는데, 이제 저 전에 그 이제 작업자가 이 바보짓을 한다고 바보도 안 한 짓을 한 거지. 응? 바보는 그래도 이런 짓은 안 해. 아무것도 안 하지. 여기다가 이제 시가잭을 여기서 연결했다고. 연결 소켓을 꽂아서 이제 꼽으니까 헐겁지. 도로 빠지고. 어? 분명히 전원선이 있는데도 전원을 딸 줄 몰랐는지 시가잭 꼽을 정도의 대가리면 이 정도는 쉽게 하지 않나? 어? 그걸 넘어선 일인데 이 일은, 그치? 응? 시가잭 꼽아서 할 정도면 있잖아 여러분, 이 정도는 그걸 넘어선 일이야, 넘어선 일. 근데 왜 그걸 바보짓을 했지? 그 테이프를 좀 감아주는 척은 했다. 어, 감아주는 척을 하고 뭐 마무리했는데 존나 잘한 것 같아요, 내가 봐도. 여도 뭐 여도 정리할 거야. 그건 너 또 사진 찍어서 올릴, 올릴 테니까. 내비 형님은 훌륭한 사람이라서 일을 좀 멍청하게 안 한다. 응? 그리고 이 차 봐봐 여러분. 무슨 족밥차냐? 뭐 이렇게 돼 있냐 차가. 어? 테이프 도로 팍 풀리고, 그치? 이럴 바에 안 감는 게 낫다. 순정이지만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. 저도. 여기는 잘 되는데, 그치? 여기는 마치 비엠 같은데, 여기는, 여기는 제 그런 것 같고, 여기도 테이프도 또 열심히 또 감아드렸어요. 예. 내가 하면 하자 안 생겨요. 그리고 재부팅 방지가 기본 들어가기 때문에 한 번에 켜지고 한 번에 꺼진다. 아, 서서히 꺼진다. 한 번에 켜지고 서서히 꺼진다. 예? 전에 저렇게 일하면 또 운지하는 거야. 어, 내병님이 하면 운지 안 하지. 예, 운지하지 않게끔 했고, 예, 항상 이, 내 기술은 항상 떨어지니까, 항상 내 기술은 항상 초짜니까 난 항상 일을 할 때 점검을 하고, 여기도 또 싹 테사 거로 딱 감아주고 또 감아주지. 짝퉁 거 안 써요. 짝퉁 거 싸면 가격 얘보다 절반 값이거든. 짝퉁은 도로 풀린다. 예, 이제 이 분 찍고요. 이제 작업하겠습니다. 예, 마무리 짓고 이제 테이프 감아서 한 더 나중에 또 한번 또 한번 사진 좀 찍어, 찍던가 영상을 한번 또 올리겠습니다, 여러분. 내병이면 편집 안 해요. 있는 그대로 보여주지. 생 날것 방송.